지난 2월이었죠. 190여 개 시민사회단체로 구성된 오월정신 지키기 범시도민 대책위원회, 이 위원회가 만들어지고 이후에도 계속 5.18 공법단체와 입장 차이를 보이면서 갈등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어제 이 대책위원회가 기자간담회 자리를 갖고 함께 문제 해결을 한번 해보자 라면서 공개 토론회를 제시했습니다. 자세한 내용 광주시민단체 협의회 이기훈 정책위원장과 말씀 나눕니다. 위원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자, 일단은 이 오월정신 지키기 범시도민 대책위원회가 어떻게 구성이 됐는지 그 배경이 좀 궁금한데요.
지난 2월 19일이죠. 그 공법단체인 5.18 부상자의 5.18 공로자회가 이제 특전사 동지회와 함께 포용과 화해와 감사 대국민 선언식 행사를 개최한다는 소식을 지역사회가 접했는데요.
네.
이제 미리 확인한 대국민 공동선언 내용이 5.18에 대한 부정이자 5월 정신을 훼손하고 좀 역사를 왜곡한 내용들이 좀 많았고, 이 과정에 공론화 과정이나 그 사회적 합의도 없어서 좀 행사 취소를 요구했었습니다.
네. 네.
근데 두 공법단체는 좀 지역사회 요구를 무시하고 행사를 강행했고, 더군다나 당일 행사장에서 특전사 동지회는 80년 5월 광주에서 자행한 계엄군의 만행을 질서유지 임무라고 강변을 했고, 심지어는 기술적으로 5.18 국립묘지를 도둑 참배까지 했었죠.
예. 네. 네.
그래서 이러한 심각성을 공감하고 대국민 공동선언의 폐기와 공식 사과 요구, 그리고 진정한 5월 정신을 바로 세우고 역사 정의를 실현하는 데 뜻을 같이한 광주 전남 지역 184개 단체와 시민들이 참여해서 2월 23일 날 5.18 민주광장에서 기자회견을 하고 대책위를 출범하게 되었습니다.
네. 예. 그렇다면 이 5.18 공법단체와의 갈등이 지금 꽤 오래 지속이 되고 있는데 이 갈등의 핵심은 뭐라고 봐야 될까요?
두 공법단체는 대국민 공동선언을 하게 된 배경이 진실규명을 위한 불가피한 행보라고 말하고 있지만, 대책위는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대국민 공동선언은 5월 정신 훼손이자 5.18 역사 왜곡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 네. 예. 예.
또한 지난 43년간 진실규명과 5월 정신을 계승하기 위한 시민사회와 광주전남 시도민, 뜻있는 국민들의 노력은 부정한 채 두 공법단체는 5월 문제는 본인들만이 해결의 주체가 될 수 있다는 과도한 당사주의에 빠져 있거든요.
네. 예.
그래서 대국민 공동선언을 어떻게 바라볼 것인지, 5.18은 당사자만의 것인지 아니면 시민 모두의 것인지에 대한 이 관점의 차이가 논란과 갈등의 가장 큰 핵심입니다.
네. 네. 예. 금방 이 5월 정신의 훼손이자 역사 왜곡이다라고 주장을 하셨는데 어떤 점에서 그렇게 보고 계신 건가요? 특히나?
우선 80년 5월에 계엄군이 광주에 진압해서 시민들을 무도하게 학살했는데 계엄군도 어쩔 수 없는 피해자라는 양시론적 입장을 가지고 있고요.
네. 네. 아. 네.
그리고 이 80년 5월 정신을 계승하고 앞으로 소중한 우리 사회가 지켜야 될 핵심 가치임에도 불구하고 이 5.18 문제의 해결은 당사자만이 할 수 있다라는 이러한 생각에 너무 좀 빠져 있거든요.
네. 예. 네.
그래서 80년 5월은 어쩔 수 없이 일어난 사건이 아니라 불법적으로 권력을 찬탈한 당시 신군부 독재에 항거한 광주 시민들의 정의로운 항쟁이었는데 이거 자체를 왜곡하고 부정하고 있는 데다가
네. 네. 예. 네. 네.
가해자를 피해자와 동등하게 바라보고 생각하고 있다라는 게 굉장히 큰 문제라고 할 수가 있죠.
네. 예. 시민 정서에도 맞지 않다라고 보시는 거고요. 예. 자, 어제 대책위원회가 갈등 해결을 위해서 기자간담회를 마련을 하셨죠. 공개 토론회를 제안을 하셨는데 이 토론회를 제안하게 된 이유가 있으실까요?
대책위는 5월 정신을 바로 세우기 위한 역사 투쟁과 그 두 공법단체와 특전사 동지가 강행한 대국민 공동선언 폐기와 사과 요구 입장에는 변함이 없는데요.
네.
이러한 대책위의 활동이 자칫 두 공법단체와의 갈등으로 좀 비춰지고 있고 이러한 점을 시민들이 걱정하고 우려하고 있는 것도 부인할 수 없는 현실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래서 대책위와 두 공법단체 특전사 동지회가 각자의 정당성만을 주장할 게 아니라 옳고 그름, 진실이 무엇인지를 시민들과 함께 판단해보자는 취지로 공개 토론회를 제안하게 되었습니다.
네. 예. 예. 그럼 어제 이렇게 공개 토론회 제안을 하셨는데 5.18 공법단체에서 어떤 반응이나 답변이 있었습니까?
저희가 이틀 전에 공식적으로 제안을 했고요.
예.
그리고 6월 28일까지 답변을 요청했기 때문에 좀 기다려봐야 할 것 같은데요.
네.
그동안 두 공법단체도 언론을 통해서 여러 차례 자신들의 주장의 정당성을 밝힌 만큼 저희 대책위의 공개토론 제안을 거부할 명분은 없다고 판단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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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긍정적인 답변을 기다리고 계시는데 그렇게 공개 토론회가 성사가 된다면 그 자리를 통해서 어떤 부분을 기대하고 계십니까?
예, 그렇습니다. 우선 대국민 공동선언이 무엇이 문제인지, 그리고 현 시점에서 5월 정신의 계승과 역사 정의는 어떻게 실현돼야 하는지를 시민들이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좀 실질적인 정보를 제공하는 계기가 될 것 같고요.
네. 네.
또 이제 이런 과정을 통해서 현재의 상황이 대책위와 두 공법단체 그리고 특전사 동지와의 갈등과 논란이 아니라 5.18은 당사자나 특정인의 소유물이 아니라 시도민 모두가 지키고 계승해야 될 소중한 가치임을 확인하는 과정이 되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고요.
네. 네.
그리고 대책위는 이 공개 토론회를 두 공법단체에 제안하면서 언론 공개, 또 시민 참여가 전제가 된다면 방식과 형식은 구애받지 않을 계획입니다.
네. 예. 예. 그렇다면 끝으로 이 오월정신 지키기 범시도민 대책위원회가 궁극적으로 바라는 게 뭐고 또 앞으로의 활동 계획은 어떻게 되시는지 궁금합니다.
5월 정신을 훼손하고 5.18의 역사가 왜곡되지 않는 사회를 만드는 게 대책위의 궁극적인 목표이겠죠.
네. 네.
또한 이러한 과정이 80년 5월 돌아가신 영령들과 또 그 이후 진실규명을 위하여 수없이 많은 분들이 헌신해오는 길에 우리 세대가 당연히 해야 될 임무라고 판단하고 또한 미래 세대에게 물려줄 소중한 가치라고 판단합니다.
네. 네.
최근에 그 광주시와 시의회 5.18 기념재단 등이 좀 5월이 직면한 당면 문제의 해법을 모색하기 위한 공론장을 제시를 했거든요.
네.
대책위도 적극 동의하고요.
예.
그래서 5월 문제 해결을 위한 광주 공동체의 책임과 노력, 해법을 마련하기 위해서 사자가 참여하는 논의 테이블 구성도 제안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조만간 공론의장이 마련이 되면 5월 정신 계승이나 역사 정의를 위한 다양한 논의들이 오고 갈 것으로 기대하고 있고요.
네. 예.
또 이러한 것들이 논의로만 그치는 게 아니라 정책의 반영과 좀 제도화로 이어질 수 있도록 좀 노력할 계획입니다.
예. 이렇게 지역 안에서 관련 단체들끼리 갈등 빚는 모습을 시민들도 원하는 모습은 아닐 겁니다. 아무쪼록 예, 현 상황 잘 봉합되길 바라면서 오늘 인터뷰 여기서 마무리하죠.
예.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광주시민단체협의회 이기훈 정책위원장과 함께했습니다.